배생다 하시고서 반생 일주일 하고 좀 3kg 정도 빠지셨다고요.
네.
예, 그리고 다른 효과들도 좀 보셨다고요.
약간 피곤하려고 하면 괜찮아지고.
네.
<laughs> 예, 그리고 뭔가 혈액이 좀 더 순환되는 느낌도 있고.
오. 몸이 좀 가벼워지는 게 느껴지시죠? 예.
예, 몸이 가벼워지고 있어요. 그리고 체온이 올라가서 그냥 집안일, 일상생활 하는데도 좀 운동하는 것 같이 약간 살짝 웜업 되는 느낌?
오. 네. 네. 네.
예, 있어요.
오, 좋네요. 확실히 순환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시죠?
네네.
체중도 3kg나 빼시고 너무 잘하셨다.
빠진 거죠. 예.
아, 그리고 이제 근데 반생도 그런데 완생을 해버리면은 거기에 한 10배 정도 효과가 나온단 말이에요.
음, 기대되고 있어요.
인생이 완전 바뀌실 겁니다.
네.
오늘 캠프 오셔서 어떻게 제대로 배우신 것 같아요?
그러니까 영상이랑 자료들 워낙 자세하게 올려주셔서 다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정말 디테일한 게 확실하게.
네. 음, 음, 네. 네, 맞아요. 디테일이 중요해요.